자, 1번에 5, 2번에 5, 3번에 1, 4번에 목구멍에 덩어리 같은 느낌이 나는 것. 자, 그 다음에 5번에 the more of these sea creatures. 잠시만요. 지금 준이만 안 온 건가?
그런 것 같은데요.
시우, 영민이, 영신이, 소율이, 유란이, 수아, 건우, 태우, 준이만 안 왔구나. 자, 이어서 볼게요. So, 그래서 their brain, 그들의 뇌는 start, 시작한다. 뭐를? Making mistakes. 자, make mistake가 실수하다라는 뜻이죠. 실수하기 시작한다. 책을 안 가져왔어?
네, 보고 있어요.
어?
위에 거 보고 있어요.
그거 나중에 해. 지금 필기해야지. 자, when their clothes move against 했죠. 그들의 옷이 move against their skin 했죠. 그들의 피부에 맞닿아 움직일 때, 요거 when은 뭐뭐 할 때예요. 언제라고 해석하면 우리 의문사라고 합니다. Their brain, 그들의 뇌는 생각한다. It's a vibration, 그것이 진동이라고. 그러니까 옷이 막 스쳐 지나갈 때 그게 진동이라고 뇌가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if 만약에 이것이 is happening 일어나고 있다면 to you 여러분에게 maybe 아마도 you are worrying about your phone too much 여러분은 걱정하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자, worry 걱정하다죠. 현재 진행형. About your phone 여러분의 전화에 대해서 너무 많이. Try turning it off. 자, 노력해 보세요. 자, 명령문이죠. 노력해라. 명령문.
노력해라. 뭘 노력해요? 그것을 끄도록. 자, turn off, 끄다. 여기서 핸드폰 얘기하는 거죠? 핸드폰을 끄도록 노력해 보세요. 일단 잠시 동안. In a while, 잠시 동안. 그리고 phantom vibration, 그러면 유령 진동은 might disappear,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자, 사라지다. 자, 질문이요? 오른쪽 문제 풀어보세요, 지금. 자, 1번 답 몇 번이에요? 2번. 전화, 뇌의 경험. 4번 왜 문자 메시지, 4번 미스테리한 진동의 이유죠? 유령 진동 증후군이니까 틀려도 괜찮아. 자, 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랍니다. The cause of phantom vibration syndrome, 유령 진동 증후군의 원인은 unclear, 명확하지 않다, 불분명한. 맞아요?
아니, 아니지 않아요?
명확해?
명확하진 않아요.
명확하진 않지. 왜냐면 알려진 게 없다 그랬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이론은 이라고 얘기한 거니까 명확한 건 아니다. 그래서 T. 자, there is no way, 방법이 없다. 자, way 하면 방법, 길이란 뜻도 있지만 방법이 없다. To avoid, 저 피하다. 자, phantom vibration syndrome을 피할 방법은 없다. 있죠? 잠시 어떻게 하라고?
핸드폰.
꺼라. 그렇지. 그러니까 F. 밑줄 친 this가 가리키는 건 뭐였습니까? 옷이 피부 가까이에서 움직일 때 자, 뇌가 그것을 진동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 질문.